갱년기. 갱년기를 건강한 마인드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내 육체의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나로 오늘도 걸어다닐 건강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너지는 어깨를 가지고도 여전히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몸은 무겁고 기억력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아직 견딜 만함에 감사합니다. 육체의 퇴화를 느낄 때 의연하게 하소서. 입에 날마다 갱년기라는 말을 달고 살고 있음을 용서하소서. 어쩌면 귀찮음과 태만함을 갱년기라는 보따리에 함께 넣어버림을 용서하소서. 갱년기라 하더라도 아직 이겨낼 수 있는데 스스로 포기함을 용서하소서. 갱년기가 나의 나태함의 도피처가 되지 않게 하소서. 오늘 나의 입술이 여전히 감사할 것이 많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도망가는 일에 익숙해지지 않고 이겨가는 일에 익숙해지게 하소서. 마음이 몸의 아픔을 당기는 일을 멈추게 하소서. 나의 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